엘브이에스의 이장원 공학박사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건 어, 슈퍼스타 D 구십 와트 화이트입니다. 요거는 일 채널 삼천이백 케이고요. 이 채널은 오천육백 케이입니다. 두 개를 믹스하면 사천삼백 케이가 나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엘이디를 처음 한 게 이천팔 년도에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타입의 조명을 처음에 어 제가 그 설치를 했고, 멀티파용으로 해서 팬 달린 거를 어 몇 군데 설치를 지금 시작을 해가지고, 제가 연구를 해서 이천십 년 이월에 호서대학교에서 엘이디, 무대방송 엘이디 조명으로 관련해 가지고 어 특허 관련된 걸 가지고 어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어 교회에 맞는 조명을 설계를 했고요. 그래서 이천십 년에 어 중반에 저희가 포항중앙교회 엘이디 조명을 설치를 했습니다. 처음에는 힘든 경우도 많이 있었지만 저희 지금은 잘 쓰고 계시고요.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중국에서 교회 쪽에 엘이디 조명 관련해서 제가 선구자라고 할 수 있는데, 요즘 이제 교회 쪽에 엘이디 조명이 많이 들어오니까 이제 중국에서 뭐 여러 군데 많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중국 제품이 다 나쁜 건 아니고요. 오슬람 필립스도 다 중국에서 만듭니다. 그 다음에 일레이션도 아, 중국의 골든시라는 회사에서 다 만들어 오고요. 굉장히 많은 유럽 회사들이 뭐 실버스타라든가 중국의 그런 데에서 오이엠으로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저희들은 이제 중국에 관련된 저희들 협력회사가 저희 연구소나 마찬가지고 공장이나 마찬가지로 어, 저희들의 제품을 오이엠으로 저희들 만듭니다. 그래서 국내에서 몇 가지 제품을 저희들이 직접 어, 생산을 좀 하려고 좀, 어, 저희들 일 층에 공장 좀 라인을 깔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그냥 no fan으로 돼 있고요. 그냥 no fan이고요. 어, 파 타입입니다. 그렇지만 이 안에 히트가 되게 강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파로 돼 있고요. 요거는 일 채널은 삼천이백, 이 채널은 오천육백. 그래서 두 개를 믹스하면 사천삼백, 이거 디엠엑스 오일이로 됩니다. 그래서 일 채널 보면 이렇게 일 채널 하면 색깔이 한 삼천이백 케이가 나옵니다. 제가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삼천이백 정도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나온 게 삼천이백 정도가 지금 현재 나옵니다. 삼천에서 삼천이백 정도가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채널 올리겠습니다. 아, 이 채널 올리면 요게 오천칠백 케이 정도가 나옵니다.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이 채널 올리면 어, 사천오백 어, two 채널 올리면 어, 사천칠백, 사천 케이 정도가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요거를 갖고 두 개를 가지고 어떻게 하는 데에서 two 채널이기 때문에 색온도를 어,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삼천이백 개에서부터 오천육백 개까지 삼천부터 어, 측정이 될 수 있게끔 만든 거고요. 요거는 no fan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어, 저희들이 그 명명 헤븐스타 원 D 구십 와트 화이트 삼천, 사천 two 채널 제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